오늘 할 공포게임 forkroad. 네, 양쪽에 거의 밸런스 게임처럼 선택지가 있는데 뭘 고르냐에 따라 공포를 볼지 아니면 무사히 통과할지가 달라지는 게임입니다. 이걸 이제 해외 버튜버 분들도 하시고 다른 분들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저는 한 그거 뜨고 한 한두 달 뒤에 하는 건데, 아, 원래 늦은 게 가장 빠르다. 그럼 가보자고! 레벨을 통과하면 게임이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. 레벨을 통과한 후 왜 아무것도 안 써있어? 아, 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조용해? 뭐 하나도 없고. 후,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일로 가면은 딱 봐도 아니오라 그러면 이 기사가 가자마자 목 썰 것 같죠? 딱 열로 가야 되는데 이게 시작부터 페이크를 주진 않을 거란 말이지. 설마. 게임 할, 할게요. 한다고요. 뭐요? 자, 난 믿었다. 아! 와, 이거 다 채워야 돼? 잠깐만. 자, 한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일곱에 한 네 줄? 아, 스물여덟 번 해야 돼? 좋아요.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겠대. 간단한 거? 중간엔 뭐 없고, 저 고르는 거에만 뭐 있나 보다. 잠깐만. 종이 어딨어? 종이. 잠깐만요. 네? 네? 구를 빼. 그럼 사십팔이잖아. 이 정도는 초등학교 때 다 배웠다 해요. 근데 칼 든 기사 있는데? 얘는 그냥 있는 건가? 그치. 아예 아직까진 쉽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다른 것을 시도해보세요. 이제 좀 어려운 게 나올려나? 전화기 왜? 네? 네? 전화벨이요? 자, 이제 전 제대로 못 들었으니까 이제 추측을 해보자고. 어? 토시를 믿었는데 바로 통수당했네. 아, 이번에 또 또 들어야 돼? 이번엔 일곱 번이다. 와, 이거 정답도 바뀌어? 와, 진짜. 그냥 가면 안 되겠네. 아깐 여섯 번이었잖아요. 뭐요? 슥? 어? 나폴레옹이었나 방금? 몰라. 암튼 기사, 강아지, 피리, M자 탈모. 자, 나폴레옹 뭐였죠? 아! 시미터가 뭐야? 일단 시미터 혹시 검색해봐도 되나요? 시미터. 와, 이걸 어떻게 알아요? 시미터가 칼이지. 잠시만요. 되게 더 자세히 봤어야 되겠구나. 아니 근데 뭐 대부분 찌르는 칼을 들고 있지 않을까나? 지나갈게요. 에이, 찌르는 칼이었겠지. 뭐 시미터를 들고 있어? 에이, 뒤에 왜 <laughs> 와!
이 한 번 했던 거는 식상하다 이거야? 더 많은 도전이 다가오고 있대. 이 제작자의 신뢰도 테스트 아니야? 아, 한 번만 믿어봐? 내 창문이 깨졌는데 그럼 저건 뭐야? 어, 창문이 깨졌으면 내가 보이면 안 되는 거잖아. 죄송해요. 아, 믿을걸. 잘못했어요. 아, 잘못했다고요. 왜 그러세요? <laughs> 제작자 이 쓰레기 같은 새끼야. 이걸 봐야만, 이걸 봐야만 진행을 하게 만들면 내가 어떻게 알아요, 이 미친 새끼야. <laughs> 아마 생각해도 격죄였어. 아, 그치 그치. 시력이 매우 좋다고요? 충격요법을 준 거겠지. 이게 끝난 게 아니야? 왜? 집에 가지마 베이비, 너에게 아직 할 말. 방심! 내가 뭐 이 게임에 공포라는 걸 잊었겠어? 안 잊고 있었지. 아! 땅에. <laughs> 아, 엄마, 아빠. 이게 마음에 안 드는데. 위에서 불, 불이 용암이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는? 똑같네. 그럼 이쪽으로 해야겠다. 야, 어딜 가든 정답 아니야 이거 사실? 어딜 가든 정답 처리해줄 것 같은데. 와, 노멀 엔딩? 이거 진행딩이 따로 있어? 자, 서리아가 총 몇 번 비명을 질렀을까요? 네, 이지선다 공포게임 forkroad였습니다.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아우, 진짜 그냥 비명을 몇 번 해줬어.